어디 있을까? 어디 있을까? 어디 있을까? 왜 안 보이지? 얘인 거 같은데. 너지? 일부러 편안하게 있는 척 하면서 나중에 마지막에 다 죽이려고 하지. 아니라고? 응, 아니야. 오케이. 셰리프가 됐구만. murder 누구지? 참, 바로 알아내버리기.
안녕하세요.
아, murder 누구야? 아, 답답해. 왜 이렇게 아직 아무도 안 나왔어? 어이? 어? 내가 murder네? <laughs> 내가 murder였구만.